안녕하세요, 위치TV입니다. 오늘 리뷰할 키트는 반다이사의 스타워즈 반란군 vehicle 세트입니다. 밀레니엄 팔콘 1기와 엑스윙 2기 총 3모델이 들어가 있는 키트입니다. 작지만 좋은 디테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vehicle 시리즈입니다. 첫 번째 타자로 스타워즈의 주인공 우주선입니다. 바로 밀레니엄 팔콘입니다. 일단 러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은 크기지만 디테일이 아주 좋습니다. 사출색 그대로 조색할 거라 그냥 조립하겠습니다. 러너가 탈출해서 금방금방 조립이 가능합니다. 반다이 vehicle이 접착제가 필요없는 스냅타이트 키트긴 하지만 도색할 때 틈이 벌어지거나 하면은 큰일나니 접착제를 쓰겠습니다. 네, 자, 완성입니다. 이제부터는 부분 도색을 해봐야 되는데요. 조종석 부분이 보시면은 조종석 부분이 푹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일반적인 붓도색으로는 도색이 불편해 보입니다. 이제 여기를 에나멜 워싱으로 먼저 도색하고 마감재를 뿌리는 게 좋아 보입니다. 타미야의 XF1 에나멜 도료로 먼저 조종석을 칠해보겠습니다.
네, XF1 에나멜 도료로 조종석을 칠해줬습니다. 그리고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네, 다 말랐습니다. 네, 다 말랐으면은 이제 면봉에다가 신너를 살짝 묻히고요. 이 골진 부분 보이시나요? 조종석의 창문 쪽이 닦이지 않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닦아줍니다. 그리고 부분 도색은 평소와 같이 바이어의 아크릴 도료를 사용하겠습니다. 키트가 작기 때문에 세필로 조심조심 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분 도색하고 이제 워시로 워싱할 때 더러 부분 도색한 게 지워질 수 있으므로 부분 도색을 끝내고 무광 마감재를 한번 뿌리고 오겠습니다.
네, 부분 도색을 끝내고 무광 마감재를 뿌리고 왔습니다. 이제 대망의 washing입니다. 아직은 지금 많이 볼품 없죠. 하지만 washing하고 나면 달라지는데, 일단 washing하는데 유광 마감재가 아니고 무광 마감재를 사용한 이유는 밀레니엄 팔콘이 작중에서 아주 오래된 고철 우주선이기 때문에 조금 더럽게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유광 마감재를 뿌리고 washing하면 깔끔하게 들어가고, 무광 마감재를 뿌리고 washing하면 지저분해 들어가고 tone down도 됩니다. Wash는 파손 걱정이 없는 아크릴 wash를 사용하겠습니다. 바이오사의 블랙 아크릴 wash와 엄버 아크릴 wash를 조색한 다음에 에어브러쉬 thinner를 조금 넣고 섞겠습니다. 에어브러쉬 thinner를 넣는 거는 흐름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일단 덕지덕지 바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적당히 말려줍니다. 벌써 디테일이 확 살았죠? 근데 너무 까무잡잡한데 이거를 적당히 마르고 말리고 이제 에어브러시 흰너로 살짝 희석해주면은 이쁜 색깔이 나옵니다. 일단 조금 말리겠습니다. 네, 적당히 말랐는데요. 이제 한번 에어브러시 흰너로 조금 닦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쭉쭉 짠 다음에 붓에 묻혀서 닦아주고 살살 슥슥 닦아줍니다. 웨더링 겸용이기 때문에 많이 닦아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적당히 이제 말려주겠습니다. 네, 완성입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작은 크기에 말도 안 되는 디테일의 모델입니다. 이 vehicle 시리즈 말만 들어봤는데 만들어보니 더 디테일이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도색도 엄청 쉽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웃지TV였습니다.